우리가 약속된 형태에 대한 반등이 나타나는 행위를 기술적 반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주식을 하시면서 반드시 외워 놓으셔야 될 몇 안 되는 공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실 이제 주식이라는 것이 우리가 최대한 정답에 가까운 근사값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. 하지만 몇몇 규칙들은 우리가 반드시 외워야 되는 것들이 존재를 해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기술적 반등이 언제 이루어지느냐에 대한 부분인데, 우리가 서로 약속되어 있는 플레이가 나왔을 때 이 부분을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고, 여러분들이 실제로 차트적인 부분에서 찾아보시면 방금 보셨던 삼성전자에 대한 형태와 비슷한 형태에 대한 돌파가 이루어졌을 때 강한 지지가 나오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세력에 의한 반등일까요? 아니면 개인에 의한 반등일까요? 네, 이 부분은 개인에 의한 반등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반등 자체는 강한 반등을 나타내지는 못할 때가 많습니다.